네, 안녕하십니까, 큐브큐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간즈 삼오육 에스 마스터 리뷰를 해보도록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간즈 삼오육 에스 마스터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 아, 안에가 정말 더럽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시티지도 많이 벗겼는, 벗겨졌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시티지를 하나 샀는데 붙이는, 떼어서 붙이는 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고요. 물세척을 해보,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리뷰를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회전감은 아주 좋습니다. 코컷을 보자면 네, 요 정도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 옆 코너 커팅은 네, 코너 커팅도 거의 다 되는 것 같고요. 음, 회전감도 그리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잠깐만, 섞인 것 같은데 다시 맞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죄송합니다. 아, 자꾸 끊기는 것 같은데 네, 계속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회전감은 아주 좋습니다. 어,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아주 좋은, 좋은 것 같고요. 회전감은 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계속 네, 이번 영상에서는 간즈 삼오육 에스 마스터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아주 굉장히 좋은 큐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발크 쓰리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 빠이빠이.